수달 한 마리가 천호대교 일대 수변에 설치한 무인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한동안 주변을 서성거리더니 이내 배설물로 자신의 경로를 확인합니다. 뒤이어 맨 앞에 어미로 보이는 수달을 따라 새끼 수달 3마리가 보입니다. 국내 천연기념물 330호로 지정돼 있는 수달이 한강에서 발견됐습니다. 지난 1973년 팔당댐 건설 이후 한강에서 자취를 감췄던 수달이 44년 만에 수도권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것입니다. 이번에 발견된 수달 가족은 암사, 고덕, 미사수변습지를 서식지로 하고 팔당댐 하류 한강 남북단을 오가며 생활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관리돼 수달 서식 환경이 안전하게 유지되는 곳이라는 게 한강유역환경청의 설명입니다. 수달이 한강에 살고 있다는 정황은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습니다. 지난해 3월 한강 지류인 탄천에서 수달 한 마리를 봤다는 시민 제보가 있었으며, 한강유역환경청은 그해 4월부터 한강 팔당댐 하류부터 하구까지 총 92km에 걸쳐 수달 생태계 정밀조사를 벌였습니다.
사실 그 팔당댐이 형성된 지가 한 45년쯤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는 실제 생존한 상태로 발견된 사실은 사실 없습니다.